안녕하세요. 한국벤처투자의 소식을 전달하는 백초뉴스 아나운서 유니입니다. 오늘 준비한 키워드 뉴스는 바로 플립제도와 하드웨어 유니콘입니다. 먼저 플립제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VC업계에서 벤처기업의 글로벌 시장 진출에 관심이 많습니다. 정부기관과 민간업체도 벤처기업 해외 진출에 적극적인 지원을 준비 중입니다. 이때 많이 언급되는 단어가 플립입니다. 플립은 국내 법인이 타국 진출 시 본사를 해당 국가에 옮기는 것을 뜻합니다. 타 국가의 신규 법인을 설립하고 신설 법인이 기존 법인을 자회사 등의 형태로 지배하도록 지배구조를 뒤엎는 상황을 말하죠. 그러나 플립 실행 시 비용과 행정적인 애로사항이 발생합니다. 실제 플립을 진행한 업체는 국내 총 17개사로 조사되었는데 VC업계에서는 회계, 세무, 법적 문제 발생과 물리적 거리에 따른 사후관리 이슈를 주된 어려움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다음 키워드는 완제품 또는 이에 필요한 부품 소재 장비 등을 만들거나 하드웨어 시스템 요소를 설계하는 신생기업을 뜻하는 하드웨어 유니콘입니다. 2023년 국내 첫 시스템 반도체 유니콘이 나왔습니다. 주로 IT, 플랫폼 기반 유니콘이 많았던 상황에서 주목할 만한 소식입니다. 반도체와 제조업 강국인 우리나라에서는 왜 하드웨어 기반 유니콘이 많이 나오지 않을까요? 우리나라는 제조업 비중이 높은 편이고 반도체, 전기차 등 신산업 분야에 많은 투자가 진행되고 있지만 대기업을 중심으로 집중 통합되어 있는 상황이라 핵심 설계 역량을 갖추고 전문화된 중소 벤처기업이 성장하기 힘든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선진국에 비해 하드웨어 기업 벤처 투자 규모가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죠. 대규모 투자와 시간이 필요하지만 하드웨어 유니콘은 기술력을 통해 높은 시장 가치와 고용 성장을 노릴 수 있는 분야입니다. 앞으로 국내 벤처 투자 생태계의 발전을 통해 하드웨어 유니콘에 대한 투자와 제도 개선이 이루어져 나갈 것이라는 소식이었습니다. 다음은 한국벤처투자 이슈픽 뉴스입니다. 지난 4월 28일 한국벤처투자는 중소벤처기업부가 주관한 한미 클러스터 라운드테이블에서 K스타트업 투자 로드쇼를 개최했습니다. 이 행사에는 이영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을 비롯해 미국 소재 VC 39개사, 국내 스타트업 15개사 등 100여 명 이상이 참석하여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한국벤처투자 유웅환 대표이사는 한국벤처투자 생태계를 키우고 유니콘 기업을 육성하는 등 모태펀드 성과와 벤처투자 분야 정책금융기관으로서 한국벤처투자가 보유한 핵심 역량을 설명했습니다. 이 행사를 통해 VC업체와 스타트업들의 자유로운 네트워킹이 이루어져 국내 스타트업이 세계로 진출하는 기회가 만들어지길 기대해보겠습니다. 이상 백초 뉴스 아나운서 윤이었습니다.